궁금한 게 있어서.
네.
자네 한국으로 온 이유가 따로 있는 건가?
상무님이 절 한국으로 부르신 건 산인을 살리라는 뜻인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.
다른 이유가 있냐고 물은 거네.
네.
그런 마음으로 이 일을 하는 거면 그만두게. 윤 팀장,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면 일도 그르치고 자네도 망가져.
제가 여기서 어떻게 더 망가질 수 있겠습니까?
오셨어요.
다들 일찍 왔네요?
또 밤새셨죠?
아닌데, 지금 잤는데. 들어볼까요?
사실상 건설이 나머지를 먹여 살리고 있는 게 맞습니다. 문제는 건설도 재건축 관련 규제 완화가 지연되면서 이익률이 하향세를 그리고 있는 건데요.
근데 건축 쪽은 이 법이 바뀌면 모멘텀이 있을 수 있어서요. 이익률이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.
그래서 건설을 제외한 회사를 다 팔면 7조 정도가 시장 가격입니다.
건설 빼고 다 팔아서 7조면 우리가 잘하면 11조까지 만들 수 있나요?
쉽진 않겠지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.
나머지 회사들을 잘 팔면 불가능하진 않다.
네. 다만 전반적으로 매출이 부진한 문제가 있어서요.
이유는?
온라인 마켓으로 진입하는 데 실패한 게 큰 요인으로 보입니다. 저희 주력 기업들은 대부분이 오프라인 매장 판매가 주인데요. 다른 기업들은 10여 년 전부터 D2C로 변경하고 있었고 지금은 온라인 비중이 훨씬 더 큽니다. 그에 비해 산인은 온라인 마켓이 손꼽을 정도고요.
패션 정도네요.
아니, 솔직히 이러고도 안 망한 게 다행이죠. 요즘 다들 핸드폰으로 사는데.
근데 왜 안 하는 거예요?
요즘은 핸드폰으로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에 오는데 아직까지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판매를 한다는 게 솔직히 충격 먹었습니다. 산인이 아직도 온라인을 안 한다는 거.
우리 인턴 많이 놀랬구나. 여긴 광고도 안 해요.
광고도 안 해요?
우리 산인그룹은 본사 밑으로 자회사들이 줄줄이 있는 구조고 이런 구조는 회장님의 의견이 전적으로 중요합니다.
그래도 이러면 안 된다고 누가 말씀을 드려야 하지 않나요?
그래야죠.
누가요?